5월 부동산 뉴스!
5월 뉴스!
부동산도 인연도 5월처럼 따뜻하게 5월 부동산 윤소희, 첫 번째 소식, 노형 미리내마을 중흥에스클래스 아파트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흐름입니다.
5월처럼 따뜻하게! 백지연입니다.
43평 기준 24년 2월엔 무려 9억으로 신고가. 하지만 최근엔 7억 4,500까지도 거래가 됐습니다.
왜 이렇게 금액 편차가 심한가요?
2006년도 준공 건물이다 보니 리모델링 여부, 층수랑 전망에 따라 가격이 왔다 갔다. 그래도 미리내 중흥은 희소성이 높은 제주도 대단지 대형 평수답게 거래가 꾸준하게 일어난답니다.
두 번째, 인근 아파트 실거래가도 살펴봐야죠. 25년도 기준이고요. 노형 이편한 세상 아파트는 46평 기준 8억 초반부터 8억 후반까지, 57평은 11억 4천부터 13억 5천까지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노형 2차 아이파크 아파트는 34평 기준 8억 원, 노형 뜨란채는 34평 기준 5억 5천에서 6억 2천까지 거래되었습니다. 특히나 노형 뜨란채는 1068세대로 세대수가 가장 많아서요. 거래량도 꾸준합니다.
다음은 부동산 뉴스 브리핑. 중요한 거 나갑니다. 6월 1일부터 전월세 보증금 6천만 원, 월 30만 원 넘으면 임대차 신고 필수인 거 알고 계시죠? 30일 이내에 신고를 안 하면 최대 100만 원 과태료가 나온다고 해요.
혹시 방문해서 신고를 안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신고가 귀찮다면 5월 부동산에서 전자계약으로 자동신고 딱 편하게 해결하세요.
마지막으로 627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도권과 규제지역 대출 규제도 강화가 되었어요. 생애 최초 주담대는 LTV 80에서 70으로 축소되었고요. 주담대 만기도 40년에서 30년으로 단축됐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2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5월 부동산 뉴스에서 만나요.
다음 5월 부동산 뉴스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